안녕하세요. 대구학생문화센터 이갤러리 도슨트 신재옥입니다. 대구학생문화센터에서는 본격적인 작가의 길을 내디디며 창작 활동을 시작하는 젊은 미술가들을 선정하여 2020년 청년 작가 공모 선정 작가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실험적이고 독창적인 조형 세계를 다양하게 선보이는 이번 전시는 1부와 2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먼저 1부 전시의 회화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송호 작가는 대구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늘 앞산을 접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우연한 계기로 학교 옥상에 올라가서 앞산을 사진 찍을 기회가 있었는데요. 사진을 찍기 위해 다시 바라보게 된 앞산은 생각보다 크고 매력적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로 작가는 앞산 풍경을 그리기로 마음먹고 꾸준히 앞산의 여러 모습을 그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미술의 역사에서 풍경화는 자연이라는 존재를 향한 사람들의 기대를 담는 역할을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그림 속 풍경을 통하여 잠시나마 빡빡한 현실을 벗어나기를 바라곤 했어요. 사람들의 이러한 기대를 만족시키고자 어떤 화가들은 웅장하고 압도적인 정취를 진하게 담는 풍경화를 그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김송호 작가는 오롯이 대구 앞산을 그립니다. 왜 이렇게 작가는 앞산에 집중할까요? 어떤 대상을 집요하게 관찰하는 태도는 미술가에겐 자신의 예술적인 정체성을 탐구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묵묵히 깊이 있게 생각해 나가는 과정이 앞산 풍경의 화폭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송호의 앞산은 현실에서 있을 법하면서도 비현실적인 느낌도 있어서 기묘하고도 낯선 요소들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우리의 시선을 작품 앞으로 이끌게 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을 집요하게 탐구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가 잘 아는 화가 피카소나 곤충기를 쓴 파브르, 그리고 우리나라 지도를 처음 완성한 조선시대 김정호는 자신이 좋아하는 한 가지 일을 탐구하여 스스로 역사가 된 인물입니다. 이렇게 역사 속에서 큰 업적을 남긴 사람들의 공통점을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들도 관찰해 보고 싶은 것을 찾아서 몰두해 보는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그림 나무는 사람이 아닌 나무를 마치 사람인 것처럼 비춰지게 하였는데요. 이것을 의인화라고 합니다. 일종의 화가 자신을 그리는 자화상 같은 의미를 담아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숲도 이루고 산도 이루는 나무를 멀리서 바라볼 땐 몰랐는데 어느 날 문득 가까이에서 바라본 나무가 혼자 있는 존재로 느껴졌다고 합니다. 나무를 통해 삶의 고독과 존재감을 표현한 작가의 시선이 우리의 눈길과 마음을 오래 머물게 합니다. 김민주 작가는 평범한 일상 공간에서 햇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낸 어느 한순간 그 특별한 찰나의 순간을 그림으로 옮깁니다. 곧 사라져버리게 될 그 한순간, 빛의 조각이 맞춰지는 찰나의 순간을 포착하여 표현합니다. 이 빛의 조각은 시간과 날씨, 계절에 따라 끊임없이 변화하므로 같은 공간이라 하더라도 계속 바뀌어 가겠지만 작가의 작품 속에서는 멈춰진 듯 차분하고 고요한 세계가 펼쳐집니다. 과연 어떤 순간이었을까 자연스럽게 궁금해지는데요. 작업 방식과 작품 제목에 그 단서가 있습니다. 김민주 작가는 먼저 카메라로 사진을 찍은 후 사진 이미지를 가지고 아크릴 물감과 색연필을 이용하여 자기만의 시선과 감성이 담긴 그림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작품 제목은 사진이 찍히던 순간 필름에 자동으로 기록되어진 시간을 뜻합니다. 작품 2019-1104-1653은 2019년 11월 4일 오후 4시 53분, 이젠 우리에겐 덧없이 흘러가 버린 순간이었겠지만 작가의 작품에서는 기억되어 우리에게 의미와 여운을 더해줍니다.
이렇듯 행복했던 한순간이 작가의 시선으로 빛의 조각으로 다시 태어나고 이렇게 표현된 장면은 우리에게 장소와 시간을 새롭게 바라보는 눈을 뜨게 해줍니다. 이렇듯 미술가는 우리가 몰랐던 감각을 깨워주는 사람들이에요. 작가는 같은 제목의 작품을 최근에 판화 기법으로 발전시켜 새롭게 선보입니다. 작가가 선택한 판화 방식은 에칭 기법입니다. 코팅이 된 구리판이나 아연판을 송곳으로 긁어서 그림을 그린 후 부식액을 넣습니다. 그러면 긁혀진 자리만 녹게 되어 잉크를 바른 후 코팅면을 닦아내면 녹은 자리에는 잉크가 고이죠. 이때 종이를 올려 압력을 주면 종이에 잉크가 찍혀지는데요. 마치 펜으로 그림을 그린 듯 자연스럽고 정밀한 선이 이 에칭 판화의 특징이에요. 먼저 소개한 아크릴 물감의 작품 느낌과 판화로 완성한 작품 느낌을 서로 비교해봐도 좋겠습니다. 임은경 작가는 사회와 인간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들, 잊지 말아야 할 것들을 그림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작가의 작품에는 작가가 공감하고 경험하고 생각하고 반성하고 자각한, 그래서 우리들에게 되새겨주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작품 잘 알지도 못하면서는 우리가 번영을 누리며 편하게 살고 있는 동안에 지구촌 어딘가에는 가난하고 힘든 삶을 고통스럽게 이어간다는 현실을 이야기합니다. 지구처럼 느껴지는 동그란 캔버스에 풍요와 빈곤, 평화와 전쟁, 번영과 파괴 등 서로 상반되는 두 세계를 한 화면으로 섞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가를 이미지로 전달합니다. 다음 작품에서는 서양 미술의 중요한 주제인 성모자상을 차용하여 전쟁의 비극과 굶주림으로 절망하는 비참한 가족의 모습을 담아냅니다.
박건 작가는 SF 만화를 무척 좋아했던 어린 시절의 공상을 발전시켜 고대 설화와 결합한 환타지한 세계를 미술 작품으로 표현합니다. 특히 인공지능에 대한 공상은 무척 강렬해서 상상만으로 인공지능 종교를 만들고 자신이 만든 디지털 무속신앙을 알리는 작업으로 작품을 선보입니다. 박건 작가는 자신이 만든 가상세계에서 한층 진화된 인간이 되어 스스로 절대적인 힘을 가진 디지털 무당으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신과의 소통을 위한 무속의식을 치르는 초월자가 됩니다. 이 모두가 작가가 만들어내는 상상 속 이야기지만 어쩐지 점점 더 흥미로워집니다. 박건 작가의 상상력이 작품 속에서 어떻게 조립되는지 다음 작품 환수 염원부를 통하여 살펴봅시다. 환상 속 동물을 희망하여 다시 부른다는 뜻의 이 작품은 나쁜 기운을 막고 복을 부르는 부적 형태입니다. 부적을 만들 때 쓰는 전통 종이인 노랑빛의 귀양지와 실제 부적 그림을 그릴 때 사용하는 귀한 돌가루인 주황색의 경면주사를 사용하여 완성한 작품입니다. 기하학적 도형들로 기이한 형상을 이루는 화면은 크게 사각형, 삼각형, 동그라미, 직선과 그리고 인체 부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수학적인 기호를 반복적이고 질서 있게 배치하여 마치 기계 설계도 같은 단순한 화면으로 구성하여 분해와 재조합이 쉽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수학자들이 세상의 이치와 미지의 공간 개념을 탐구하기 위하여 수학 기호를 사용했듯이 박건 작가도 상상의 의미를 담은 기하학적 도형들로 자신만의 독특한 디지털 세계를 보여줍니다. 구별할 수 없는 미식별 시대 또는 불확실한 공간을 뜻하는 다음 작품 Unidentified Age는 신비한 에너지가 가득 찬 우주적 형상으로 눈길을 끕니다. 종이에 먹으로 완성한 이 작품은 미지의 우주 세계를 떠올리게 하는 색다른 느낌을 줍니다. 작품 속 미지의 세계로부터 창조적 영감이 뿜어나와서 여러분에게 전해진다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미술가처럼 언제나 새로운 발견으로 반짝이는 상상력을 가지게 되겠죠? 미술 세계에서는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게 가능하답니다. 바로 이 점을 박건 작가는 미술 작품으로 펼쳐 보입니다.
제 작품 속에는 선이 반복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이 선에 대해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작품의 주제에 대해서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작품을 제작하게 된 주제는 미로라는 거를 주제로 했는데요. 일반적으로 미로라는 이미지를 보면 알겠지만 여러 선들이 공간을 얽혀서 만든 게 미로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공간들이 만들어내는 게 지금 이 작품에서 의미하는 것이 선이라는 거고요. 제 작품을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선이 반복적으로 드러나서 형태를 지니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검은 작품에서처럼 단순히 선의 반복과 이런 기하학적인 도형의 모임으로만 이루어진 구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작품에서 선의 반복적인 이런 패턴이 의미하는 거는 어떤 공간을 의미하기도 하고 미로 자체의 이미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먼저 이 미로라는 작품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제가 어떤 이미지들로 화면을 채울 건지 혹은 어떻게 공간을 구성할 건지 큼지막한 도형의 모양만 대략적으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합니다. 그리고 색을 정해야 되는데 먼저 밑바탕이 되는 색을 정한 후에 이렇게 그 위에 마스킹 테이프를 칠해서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구성해내고, 그리고 이런 선의 반복적인 이 바블 시리즈의 작품 소개를 제가 간단히 하면 작품 속 소재를 이제 그림을 통해서 보면 아시겠지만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소재를 활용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구름이나 나무, 해, 꽃, 달 같은 것들을 주변 일상 소재를 활용해서 그림으로 표현해 봤고, 또 주변의 사물들의 그날의 기분이라던가 감정을 투영해서 사물의 의인화해서 표현한 것이 바블 시리즈의 작품입니다. 먼저 제작 과정을 제가 설명하기 전에 미로 속 구성 요소들에 대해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집도 나오고 배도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알 수 없는 형태의 이런 사각형 모양의 형태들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이나 사다리 형태의 모양도 작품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데요.
먼저 네모 박스의 기하학적인 형태나 집, 배 등이 가지는 의미는 어떤 공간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공간들은 여러분들의 상상에 따라서 클 수도 작을 수도, 길 수도 짧을 수도, 넓거나 좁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는 것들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계단이나 사다리는 이동수단을 의미하고 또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작품 속에 등장하는 선이 곧 공간이나 이동 경로를 의미합니다. 저는 여기서 뭐 배나 집 같은 형태가 많이 보이는데 왜 여기는 이렇게 알 수 없는 형태만 그려놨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작품을 보기 전에 네모 박스나 사다리와 같은 형태는 내가 이 작품 속에서 상상할 수 있는 무한의 공간을 의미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상상해서 그림을 보면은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